파주시 동쪽부터 읍, 면, 동의 위치를 살펴볼까요? 제일 북동쪽 끝에 위치한 곳이 적성면입니다. 이율곡이 머물렀던 화석정이 있는 파평면이고요. 그 밑에가 법원읍입니다. 신사임당과 율곡 이이의 묘가 있는 곳이죠. 그 밑에가 광탄면입니다. 보광사라는 유명한 절이 있는 곳이죠. 자, 휴전선과 맞붙은 지금 이곳이 진동면입니다. 임진나루의 동쪽에 있어서 진동이라고 하고요. 6.25 전쟁 이후에 주민이 거주하지 않다가 2000년경에 고향이 장단 지역이었던 주민들이 살 수 있도록 해마루촌이 조성되어 60여 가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진동면 안에는 동의보감을 펴낸 허준의 묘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쪽이 군내면이고요. 이것도 민간인들이 없다가 한 40년 전인 1973년도에 나라에서 마을을 조성하여 80여 세대가 입주하였고 통일촌이라고 합니다. 주민들 거의 모두가 농업에 종사하며 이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민간인 통제구역입니다. 이쪽으로 보이는 곳이 진서면입니다. 군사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거주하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이 장단면이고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군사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없습니다. 진동면, 군내면, 진서면, 장단면 이 지역들은 예전에 장단군에 속해 있다가 파주군으로 넘어온 지역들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곳이 탄현면입니다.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는 지점으로 대체로 평야 지역이어서 농경지가 잘 발달해 있습니다. 헤이리 예술마을과 오두산 전망대가 있죠. 자, 이곳은 교하읍이었다가 이쪽 운정 신도시 개발로 인해서 교하동이 된 곳입니다. 임진강과 한강이 교차한다고 그래서 교하라고 합니다. 문산, 탄현, 교하 쪽으로 자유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이 문산읍입니다. 북파주의 중심적인 도시 역할을 하고 있고요. 통일로와 자유로 경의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교통이 주변에 비해서 발달한 곳입니다. 자, 이곳은 파주읍입니다. 조선시대에 파주목 관아가 있던 곳입니다.
지금의 시청인데요. 조선시대까지는 파주의 중심지였다고 합니다. 자, 이곳이 월롱면입니다. 월롱면은 LG 디스플레이 공장이 들어오면서 크게 발전한 곳입니다. 고양시와 붙어있는 이 부분은 조리읍입니다. 통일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봉일천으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이 부분이 금촌 1동이고요. 금촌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금촌 2동인데요. 금릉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금촌 3동입니다. 자, 이쪽이 운정 신도시인데요. 운정 1동과 2동, 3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운정 신도시 건설로 지금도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으며 도로공사가 계속되고 있는 지역입니다.